치아가 정말 가지런하고 예쁘죠? 그런데 이분이 재교정을 해달라고 합니다. 무슨 이유로 재교정을 해달라고 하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오늘은 치아 재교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환자분이 정말 치아가 <laughs> 가지런하게 예뻤었거든요. 근데 재교정을 한 사연이 있습니다. 처음 왔을 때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앞니가 가지런한 분인데 재교정을 했어요. 여기 보면 옆에 교합도 나쁘지 않고 왼쪽에 교합도 좋았고 이런데도 재교정을 했습니다. 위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교정치료를 해서 이렇게 트리플렉스 고정성 유지장치가 지금 붙어 있는 거 보이죠? 아래쪽은 이런 상태였는데 뭔가 치아가 하나 살짝 쓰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저 쓰러진 치아 때문에 재교정을 했습니다. 클린책 보시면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앞에서 볼 때는 참 예쁘게 잘 됐습니다. 근데 어금니 쪽 보시면은 뭔가 교합이 안 되죠. 지금 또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면은 <laughs> 어금니가 교합이 안 돼요. 이렇게 이걸 우리가 가위교합이라고 합니다. 어금니 윗니 아랫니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얘들이 삐그덕 이렇게 어긋나게 다니는 걸 우리가 가위교합이라고 해요. 뒤에서 보면 선명하게 잘 나타나죠. 사실은 이 두 개 치아 어금니 여기 두 개하고 여기 두 개하고 네 개, 무려 네 개의 치아는 있으나 마나한 거거든요. 왜? 다 해야 되는데 이게 씹히지 않거든요. 물론 이렇게 가위교합이 있는 경우에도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씹는 것에 적응을 해서 음식이 안 씹힌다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선 정상교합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환자분 지금 가위교합이 거의 개선이 다 되었는데요. 가위교합 치료 부분 교정으로 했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장치 지금 몇 번 쓰고 있죠?
14번이요.
네, 인비절라인 장치 14개를 사용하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우리 환자분이 일주일 교체했어요? 10일 했나요?
11시.
네, 조금 장치를 잘 안 끼셔서 제가 10일 <laughs> 교체를 했습니다. 10일씩 장치를 교체하고 14개 장치를 쓰고 5개월 정도 가위교합 2개가 이렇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라이트 케이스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비용이 조금 저렴해요. 그래서 라이트 케이스는 14개 장치를 두 번 하실 수가 있어요. 비용을 좀 <laughs> 절감하기 위해서 부분 교정을 해서 가위교합을 개선을 했습니다. 자, 앞서 여기가 가위교합이었죠. 그래서 살짝 다물어봐요. 이게 씹히지 않았던 부위인데 진짜로 잘 씹히죠. 요새 뭐 잘 드시겠네요.
네.
네, 볼살이 좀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윗니 아랫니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 맞닿이고 가위교합도 이제 개선이 되었죠. 위에는 움직이지 않으려고 이렇게 고정성 유지장치 트리플렉스를 그대로 뒀어요. 부분으로 어금니만 움직이려고. 위에는 뭐 괜찮은데 아래 한번 볼게요. 앞서는 어금니가 좀 쓰러져 있었던 게 지금 보시면은 많이 섰죠. 이렇게 가위교합이 거의 완벽하게 치료가 잘 되었습니다. 치아 교정은 심미적으로 예쁘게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사실 교합이거든요. 윗니 아랫니가 잘 씹히게 만드는 거는 사실 우리 부정교합 치료에서 가장 기본이고 가장 어찌 보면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잘 씹혀야 우리가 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려면 예쁘게 치아를 가지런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합이 중요하다. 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